앞에 봐. 라온아, 앞에 봐.
사탕 줘?
아, 좀 울리지 마. 아,
나는 아빠랑 나가서 놀까? 아빠 가자. 가자.
여보 먼저 나가.
아이 더워. 반팔 입을까?
더울 것 같아. 근데 진짜.
아리야, 오늘 날씨 알려줘.
27도.
오늘 대림산동 하늘에는 구름이 조금 있겠습니다. 최고기온 27도, 최저기온 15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어요. 건조주의보가 내려졌고 미세먼지는 나쁨 단계로 예상됩니다.
미세먼지가 나빠. 나가지 마. 어디를 나가? 머리
<laughs> 아빠 여기 있을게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아휴.
다 됐나요? 아나, 아빠 봐봐. 오, 아빠 갈까? 아빠랑 놀러 나갈까? 에, 이뻐, 아, 이뻐.
아, 눕지 마, 여보. 머리 묶었잖아.